안녕하십니까, 백호명리입니다. 오늘은 생활명리학 기초 34강 식신대 상관, 정관, 식신대 정관, 재생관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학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번 시간에 정관대 인성, 정인, 그래서 그 관인 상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관인 상생이 이제 관성이 인성을 통해서 나를 생하는 것이므로 관인 상생을 가지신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인성적으로도 그렇고, 그러니까 보여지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인후하고, 그다음에 후덕하다 그러나요? 그리고 인상이 좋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또 묘한 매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본 시간에는 이제 정관대 식상, 그러니까 내가 식신으로서 재성을 생해서 정관하고 관을 갖다가 식상대 이제 관성, 그러니까 식상이 관성을 갖다 극하는 거고 나를 극하는 건 이제 그 관성인데, 이 관성을 극하는 것이 재성을 통해서 관성을 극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인데, 그 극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재생살도 있으면서 재생관이 되는데, 정관에 대한 부분, 재성으로서 관을 갖다가 생하는 것이 바로 재생관이라고 합니다. 이 재생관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인성으로서 이제 식상을 제하는 경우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인성이 식상을 제하는 경우는 말씀드렸지만 수동적이고 느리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내가 직접적으로 식상 행위를 통해서 재성을 가지고 이제 관성을 갖다가 제어할 수 있는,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그래서 내가 직접적으로 재성을 갖다가 소통하는 어떤 그런 관으로서의 위치를 확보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정관대 식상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 내가 이제 얻어지는, 내가 이런 어떤 그 식상을 바로잡는, 관을 갖다가 바로잡는 것을 통해 가지고 어떤 명예나 자존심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소통의 어떤 그런 인자로 보시면 되겠고요. 정관에 맞서거나 혹은 조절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 맞선다는 게 이제 식신 행위를 통해서 바로 잡는 내용인데, 그 나를 보호하는 관을 맞선다는 표현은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은 제도나 이런 법규에 대해서 내가 저항한다는 뜻이 되겠는데, 그런 내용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그걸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내가 스스로가 어떤 관과 함께 도모할 수 있는 관에서 나에게 부여된 일에 대해서 나의 식신 행위를 통해서 어떻게 관의 어떤 그런 부합된다, 요렇게 설명해 주시면 되고, 그 부합되는 걸 통해서 내가 이제 자존심이나 어떤 명예가 드러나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선다는 표현보다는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잘 해결할 수 있는 그 임무를 부여받은 임무를 잘 해결한다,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이게 만약에 편관인 경우에는 정말 이게 이제 안 좋은 어떤 그런 나를 극하는 그런 성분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그러면은 이 식상이라는 것은 이제 정의를 생각을 할 때 이 정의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식신은 이제 어떤 행위를 통해서 어떤 기술이라든지 전문적인 행위를 통해서 하는 거라 그러면, 상관은 그야말로 이제 어떤 어떻게 보면 파이터적으로 토론하는 어떤 그런 입장, 그 다음 혁명과 같은 싸움꾼, 뭐 어떻게 보면 데모하는 그런 어떤 그 것을 통해서 정의를 어떤 바로잡는 그런 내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식신대 정관 같은 경우에는 싫어도 정관에 아부하는, 왜냐하면은 이것이 뭐 어떻게 이제 올바른 어떤 그런 것들 떠나서 나를 갖다가 통제하면서 나를 보호해주는 그런 성분이기 하기 때문에 식신이 정관합을 갖다 하는 어떤 그런 성격으로 보시면 되겠고, 상관은 만약에 상관이 여기서 이제 나와 있지 않지만 상관은 대놓고 이제 정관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조치하는 것을 갖다 상관인 경우에는 대살, 편관인 경우 대살하는 어떤 상관 대살의 어떤 의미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결론적으로 정관은 식상이 이제 정의를 생각했을 때 약간 불평불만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표현인데, 이 깐죽거린다는 표현은 관의 입장에 봤을 때, 정관의 입장에 봤을 때, 관의 입장에 봤을 때는 이제 깐죽거린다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말씀드렸지만 식신 정관은 싫어도 정관에 아부를 하고, 식신이 어떤 정관합을 한다는 것은 마치 이제 그 여자의 입장에서는 남자의 몰입을 해가지고 직장생활 같은 경우는 하지 않고 어떤 관적인 일이 정관이라 그러면 그런 일은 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나 취미에 몰입되는 어떤 그런 어떤 성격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식신이 정관합을 한다는 것은 남자에 갖다가 남자의 어떤 몰입해가지고 또는 네가 하고 싶은 일에 꽂혀서 직장은 도외시하는 어떤 여자 입장에서 관도 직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정관대 식신은 말씀드렸지만 식신 같은 은근히 갖다가 관을 이제 뭐 뒤에서 어떤 뭐라 뭐라 하는 약간 뒷담화의 성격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식신의 어떤 자존심으로서 어떤 관성을 대하는 것이다 보니까 식신은 어떤 기술적인 능력, 그 다음에 내 가지고 있는 실력이나 이런 것들인데, 아까 정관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정관대 식신은 내가 이 관의 어떤 부름을 받고 가서 어떤 내 어떤 기술적인 공여를 통해서 합화, 서로 어떤 도움이 돼, 서로 뭔가를 갖다가 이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그런 합화의 어떤 그런 십성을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관과의 합을 통해 가지고 어떤 타협점을 찾고 이런 부분들이 예를 들자면 내가 관에다가 납품을 한다든지 관의 어떤 그런 일들을 하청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기술적인 어떤 공여, 협력을 통해서 관과의 합을 통해서 합화의 어떤 십성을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식신이 기술적인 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관에 내 기술을 공유하고 또는 나의 어떤 행동으로서 관과의 어떤 합일점을 찾아서 납품을 받거나 아니면 하청한 일을 받는 이런 식으로 어떤 행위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식신의 기술이란 것, 식신은 기술이고 그 다음에 명분이면서 나의 어떤 행동하는 면, 상관이 말이라 그러면은 요 뒤에 설명된 될 그 정관과 그 상관에 비해서 행동으로, 그 다음에 실력으로서 승부를 하는 그런 면이 되겠는데, 그래서 따라서 말씀드렸다시피 앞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식신은 자기 어떤 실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 어떤 실력을 갖다가 배가시키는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으면서 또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정관과 상관은 말씀드렸지만은 식신이 어떤 행동하고 기술적인 어떤 그런 면이 발달되어 있다 그러면, 상관은 말로서 그리고 화려한 어떤 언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싸움닭 기질이 있다거나 어떤 그 혁명가 그리고 어떤 데모하는 어떤 그런 약자 편에 서서 데모하는 어떤 그런 기질이 있는데, 일시 상관이 있으면 이게 어떤 그 어떻게 잘못되면 어떤 고문관의 어떤 그런 취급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사주 명식에 따라서 그럴 수 있고, 이 상관은 식신이 꾸준하면서 어떤 그 기술 일변도의 어떤 그 꾸준함이라고 얘기했으면, 상관은 어떤 화려한 어떤 그런 면들이 강한데, 이 관에다가 적극적으로 대항하는 그런 어떤 야당 성향의 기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약자의 편에 서고, 약자의 편에 서다 보니까 상사라든지 동료들은 상관은 성향에 있는 분들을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관이라는 것은 이 상관, 경관 하는 것 자체가 그냥 사주에 녹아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매사에 불만의 어떤 그런 성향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정의감이 더해지면, 정의감이 더해져서 바로 잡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인성이 포함되어 있으면, 인성이 있으면 교육자 성향이 강합니다. 그렇지만 인성이 없고 뭐 뿌리가 없는 어떤 그런 성향이라 그러면 어떤 투덜이라는 어떤 투덜이밖에 되지 않는 그런 것이고, 이런 상관의 성향 중에 이 내로남불 같이 나는 어떤 그런 어떤 정의를 바로잡기 위해서 어떤 하는 것들이 불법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 해도 이거는 명분이 될 수 있지만, 남들이 그런 어차피 남들이 정상적이지 않은 어떤 그런 행위에 대해서 상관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남들이 그런 식으로 하면 불법적인 어떤 일이 나면 바로 즉시적으로 해서 그걸 갖다가 지적하고 바로 잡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관재, 그러니까 말로서 어떤 뭔가를 바로 잡다 보면 당연히 잡음이 일어나는데요. 그 관재, 구설, 시비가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고, 말씀드렸지만은 입 바리는 소리를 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에서 계속 그 어떤 그 서로 어떤 그 쟁쟁의 어떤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떤 그 무관의 성향과도 관이 없는 부분에 있어서 관이 나를 갖다가 이제 억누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그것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것도 사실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상관을 가지신 분들은 특히 욕에 대해서 욕을 굉장히 좀 욕과 친하다, <laughs> 잘한다고 대놓고 얘기하면 또 욕하실 것 같은데, 욕을 좀 어느 정도 잘하는 어떤 그런 성향이 있는데, 특히 욕상관이라든지 은간상관, 목욕지에 있는 그런 상관의 경우에는 욕을 잘하는 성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불만은 말씀드렸지만 예사 불만이 있고, 그리고 이 관이, 상관이란 건 남이 어떻게 하는지 신경을 쓰면서 내가 어떤 말을 하거나 하는 거기 때문에 잘난 척하는 어떤 그런 성향, 그런 것들이 있겠고, 그래서 상관이 있으신 분들은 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어떤 그런 대상이 필요한데, 예를 들자면 운동을 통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집에 어떤 동물을 어떤 반려동물을 키우는 어떤 그런 걸 통해서 어떤 그 상관적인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대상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상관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협상이나 말, 어떤 영업적인 부분에 특화되어 있다고 전에 말씀드렸는데, 어떤 그 기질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운법이라고 하는 게 인성이 있어서 어떤 교육자 내지는 강사 어떤 그런 성분의 직업을 선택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내 일을 갖다가 이제 내가 오너가 돼가지고 뭐 개인 사업이 됐건 뭐가 됐건 내가 오너가 돼서 그러니까 위에서 어떤 스트레스를 덜 받고 내가 이제 개척을 해서 이제 영업을 하는 어떤 그런 사업을 꾸려나가는 오너의 어떤 수준으로서 발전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상관 중에도 보면 이 편인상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편인이라는 게 이제 생각을 하는 어떤 인자가 많다 보니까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상관을 하는데, 이 정인상관은 대놓고 그냥 교육을 시키는 어떤 성분. 그래서 정인상관은 선생님 또는 그리고 봐서 이제 강사 내지는 정관이 있다 그러면, 정관의 어떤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어떤 식신과 같이 혼재돼 있다 이렇게 되면은 교수 이런 식으로 직업적인 선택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정관과 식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일단 재생관이라는 거, 세 번째 재생관이라는 것은 사실 재생관 자체는 되게 좋은 겁니다. 제가 이제 그 관을 생하는 어떤 이런 부분들이라는 것은 되게 좋은 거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직장에서 많은 월급을 받고 편안한 생활을 하는 어떤 그런 것인데, 이 비유를 해보면 관이라는 게 재성을 보호하는 성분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재성이 돈이라고 했어요. 돈이라고 그러면은 그 관인 은행, 그러니까 안전한 어떤 그 재산을 갖다 안전을 보장하는 은행이 재생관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은행에다 보관을 하면 이게 좋은 어떤 그런 그 재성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재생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재생관은 그러니까 그 말씀드렸지만 그 재성을 보호하는 법이라든지 안정적으로 재성을 운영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편재가 될 수 있고, 그다음에 보존성이라든지 아니면 고정성, 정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정성이 되겠고, 어떤 능력 중에서 운영 능력, 안정적인 어떤 재산의 운영 능력 같은 것이 이제 편재적인 것이 되겠는데, 이 정관이 이제 비겁을 막아주니까 비겁 나와 같은 어떤 성분의 정관이라는 게 비겁을 갖다가 이제 막아주는 역할도 하면서 내 약한 정관을 재성이 생해주는 역할을 하는 어떤 것들이 재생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재생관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떤 좋은 어떤 직장에 다니는 것, 그 다음에 국가기관에 소속된 건 마찬가지겠죠. 관이 나를 보호해주는 어떤 그런 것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성분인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은행에 내 돈을 안정적으로 넣어두는 어떤 그런 성분도 되겠고, 또 안정적인 또 재성을 갖다 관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그 다음에 이 관이 내 어떤 비견, 내 비견을 막아주거나 혹은 약한 관성을 재성으로서 이제 채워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재생관이라고 한다는 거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관 정재가 있으신 성분, 정관 정재가 있는 성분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은행이라고 쉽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그 나의 재산을 보관하는 어떤 그런 기관, 그 어떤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철저한 금전관리, 정관 정재가 있으신 분들은 어떤 꼼꼼하게 철저하고 그 금전관리가 아주 FM으로 현실적이고 어떤 그리고 어떤 행동 부분들 이런 것들이 결론을 갖다 딱 깔끔하게 내려고 하는 성분들이 강합니다. 이에 비해서 편재 같은 경우에는 정관 편재는 어떤 그 투신사라든지 증권사처럼 약간 정재의 어떤 그런 거에 비해서 약간 폭넓은 관리 어떤 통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폭이 넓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관과 정인이 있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FM 같은 현모 양처의 어떤 그런 이미지가 강하고, 정관과 편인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빈틈없는 어떤 그런 스타일, 그리고 정관과 정재가 있으면 살림꾼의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리고 정관과 편재가 있으신 분들은 어떤 부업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직장이 있지만 뭐 주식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따로 또 어떤 그런 부업을 하고 있거나 부업을 생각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정관 정재는 원리 원칙 말씀드렸지만 철저하고 또 꼼꼼한 어떤 그런 스타일, 그 다음에 고지식하면서 어떤 융통성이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 융통성이 부족한 건 이 다른 분들이 봤을 때 어떤 그런 부분들이고요. 원리 원칙을 따지다 보면 당연히 융통성이 결여될 수 있지만 그것은 어느 게 좋다 나쁘다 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똑소리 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관 정재가 있으신 여성분들은 제대로 된 남자 만나가지고 오래 같이 살자, 어떤 이런 부분에 어떤 연애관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정재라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이제 내가 내 자신을 어떤 자신, 그다음 나 자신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 스스로의 몸과 그다음에 내가 가진 물건을 아끼고 절약하고 알뜰살뜰 저축하는 그런 성분이 강하다. 그래서 무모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당연히 모험도 감행하지 않으려고 하고, 투자도 마찬가지겠죠. 경험이나 어떤 결과치를 갖다가 중시하기 때문에 어떤 전례나 그 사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런 경험치를 가지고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그래서 보면은 어떤 신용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약속 같은 경우에 인간 relationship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경험과 결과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그 상대방과의 어떤 그런 그 모임이나 단체에서 있어서 n분의 1, n분의 1을 한다거나 이거 이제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그러는데요. 상대방이 쓴 만큼, 상대방이 10,000원을 쓰면 나도 10,000원을 쓰는 그런 어떤 지출 소비의 질량 보존의 법칙이 <laughs> 적용이 됩니다. 예, 여기에 또 비해서 정관 편재의 경우에는 정관이란 게 보면 아끼고 지키는 어떤 그런 성분이고, 편재는 어떤 관리, 통제하는 어떤 그런 능력이 있는 거라고 보여지잖아요. 공간적인 거에서 마찬가지인데, 정관 편재의 한마디로 정관 편재를 표현하는 것은 가격 대비 품질 만족도를 엄청 따집니다. 이거는 매사, 어떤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어떤 매사에 가격 대비 품질 만족도를, 그러니까 가성비를 엄청 따지는 그런 성향이 강합니다. 그리고 그 정재 편재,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가성비, 가격 대비 품질 만족도를 추구하는 어떤 그런 성향이 기본적인 어떤 그런 생활 습관 내지 패턴으로 자리 잡혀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 시계라고 하는 건데요. 시작할 때 이제 계산하라. 근데 모든 어떤 그런 것들, 어떤 그 결론적으로 일을 할 때도 답을 내는 어떤 답, 여기 답이네. 답을 내는 성분, 그 다음에 어떤 하는 행동이나 행위, 그리고 이 그런 노력들이 가치가 있는, 결과적으로 가치가 있고 결론적으로 어떤 뭔가 결론물이 나느냐, 이런 가치에 대한 부분을 애정관까지도 따지는 성분들이라고 보여지는데, 이 시작할 때 계산하라는 거는 사실은 이거는 뭐 우리 십성을 떠나서 기본적으로 자본주의 사회에서, 시대에서 해야 되는 성분 같긴 해요. 잘못된 계산으로서 어떤 결과가 잘못 나오면 손해보고 거기에 따르는 어떤 그런 스트레스나 이런 경제적인 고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할 때 계산했던 그런 부분들이 강한데, 특히 유독 정관 편재에 있으신 분들은 딱 그냥 제극인처럼 결론 내리고 시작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어떤 특히 물질 관리 능력, 그 다음에 통제 능력, 어떤 물건의 어떤 유통이라든지 그 다음에 관리 이런 능력이 강하고 사업적인 어떤 성분이 강합니다. 그리고 어떤 그 물질의 관리 능력이나 유통 이런 재성적인 능력이 강하기 때문에 경영적인 어떤 그런 능력도 굉장히 탁월하다고 보여지는데, 좀 약간 요건 상반된 예입니다만은 재벌 총수들은 또 정재 성분, 정재가 있으신 분들이 강하고 아끼는 어떤 성분이 강하면서 또 어떤 분들은 또 무죄의 어떤 그런 성향이 있으신 분들도 재벌 성향이 강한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정관 편재에 있어서 제격이란 거, 이 제격이란 것은 이 정관, 그러니까 프레임이라든지 어떤 규칙들이 딱 짜져 있는 어떤 그런 정관적인 어떤 그런 성향을 굉장히 좋아하고, 어떤 인성적인 감정 부분에 호소하는 어떤 그런 정인의 성향은 조금 재격인 성향에서는 약간 싫어하는 어떤 그런 성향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재격, 이 편재 어떤 그런 성향, 정관 편재의 성향이 강한 것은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딱 보면 그냥 재극인으로 어떤 아는데, 돈 버는 재미나 쓰는 재미는 이제 정관 정재가 강하다 그러면 정관 편재는 모으는 어떤 그런 내 영역 확보와 마찬가지로, 땅이면 내 영역 확보와 마찬가지로 모으는 재미가 있는 그런 어떤 성향을 띠고 있고, 정재의 재극인은 척 보면 압니다. 인간관계에 대해서 사람의 어떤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능력이 정관 정재의 어떤 재극인으로서 척 보면 아는 어떤 그런 것이 강하다고 하면, 정관 편재 같은 경우에는 늘상 눈에 보이는 어떤 모든 것들이 어떤 그 돈과 연결되는, 돈이 되는지, 어떤 예를 들어 지나가다가 가게 자리가 있다. 그러면 이 가게가 어떤 식으로 잘 돈을 벌 수 있는지 어떤 회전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늘상 어떤 그 재성적인 어떤 그런 연구, 재성적인 연구가 돈 되는 연구도 되지만 일적으로 봤을 때 결론을 어떤 워게임을 통해서 내는 어떤 그런 성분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추론하는 그런 성분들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보이는 모든 것들을 경제와 연결시켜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말씀드렸지만 애정관 또한 상대방을 경제적 현실적인 능력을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서 보는 그런 성향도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생관에 대한 정관 식상에 대한 정관 식상하고 재생관에 대한 그 사주 명식을 하나 예를 들어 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87년생인데요. 나이가 그러면은 36 정도 되지 않습니까? 뭐 유명한 회사, 알만한 회사의 그 최연소 CEO로 활동 중인 분인데, 내가 이제 보면 이분이 이 상관격이잖아요. 상관격에 식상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면 천간으로 정관하고 식신하 정관합, 병신합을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지지로 보면 대운의 인묘, 진, 오미합, 그 다음에 인오술, 방합, 삼합, 그 다음에 육합 걸쳐서 합을 굉장히 해서 뭐냐 하면 재생관. 이게 정재가 보면은 이제 축하고 미토가 갑 입장에서는 천을귀인인데요. 천을귀인인데 어떤 정확한 목표 제시, 그 다음에 어떤 그 성과 대비 어떤 그 성과급이나 이런 거 주는 부분들, 그런 것들에 굉장히 철두철미해서 어떤 직원들로 하여금 굉장히 관도 마찬가지죠. 관급 어떤 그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가져와서 재생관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 식신으로서 식신을 다 끌고 오기도 하고 재성으로 같이 끌고 와서 함께 같이 일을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사주입니다. 외국에서 이 묘가 이제 연공망을 봤을 때는 이 묘가 공망인데, 국내에서 공망이니까 공부를 하지 않고 외국에서 오랫동안 이제 공부를 하고, 무인성인데 외국에서 공부하고, 지금 대운이 임인 대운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임인 대운 들어와서 인성이, 그러니까 정임합해서 상관을 갖다가 정임합하고, 그러면 상관의 영향력은 좀 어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연지 국가 자리도 될 수 있으니까 어떤 국가적인 어떤 그런 프로젝트에 있어서 또 편인으로서 같이 합을 하기 때문에 또 자기의 어떤 그런 기술적인 어떤 부분들에 대한 공여와 함께 그 다음에 같은 어떤 경쟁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합을 이끌어내서 좋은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의 인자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일단 기본적으로 식상이 많으면 능력이 많다고 보여져야 됩니다. 그래서 또 본인이 지금 뭐 편재와 정재를 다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관 다 가지고 있는 상태고 정관, 정재, 편재를 갖고 있으면 계산적인 어떤 그런 능력, 그러니까 이 뭐 물론 5월에 이제 갑목인 경우에는 어떤 뭐 12운성으로 보면 사지긴 하지만 그만큼 노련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그 스마트하게 머리가 무인성이지만 돌아간다고 봐야 되는 게 식재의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식재의 능력이 있으면 깔끔하게 결론 내고 어떤 무리들과 함께 겁재들과 함께 이끌어서 같이 창조해내는 합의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떤 CEO로서 왜 최연소 CEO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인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식재의 능력과 그 다음에 어떤 합, 재성과 식상의 합을 통해서 어떤 관을 갖다가 어떤 관과 또 그 다음에 식신과의 병신 합, 이런 어떤 합의 부분들을 잘 이끌어내는 그런 사주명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활명리학 기초 34강 십성조합 두 번째 시간으로 식신대 정관, 재생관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 어떤 정편관과 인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조합되는 심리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